어? 구독과 좋아요가 나무에서 떨어졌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빨리 좋아요. 어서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가보실까요? 고고고! 안녕하세요. 초코송이 대 아이스초코예요. 오늘은 이 8개가 되는 모든 액괴를 한번 섞어볼게요. 고고! 일단 첫 번째 액괴는 저는 이상한 나라의 민트민트 액괴입니다. 첫 번째로 들어갈 거예요. 느낌은 너무 좋아요. 그리고 그 엽떡에 짠, 두 번째는 청소 클리너 액괴입니다. 이건 느낌이 안 좋다는 딱딱해요. 넣어줄게요. 여기에. 세 번째는 반전매력 마카롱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흰색인데요. 뚜껑을 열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변한답니다. 반전 매력이죠, 완전. 느낌은 꿀입니다. 넣어줄게요. 이거는 슈렉 액괴입니다. 쫀득쫀득하고 좋다죠. 이것도 넣어줄게요. 아, 떼줬습니다. 이거는 뭐지? 뭐더라? 아, 노른자입니다. 노른자 액괴. 얘도 느낌은 좋아요. 얘도 넣어줄게요. 넣었습니다. 이거는 아유 초콜릿 액괴입니다. 퐁당퐁당하고 쫀쫀하고 느낌은 너무 좋습니다. 얘도 넣어줄게요. 이거는 쫀득쫀득 펌펌 슬라임입니다. 액괴라고 칠 수는 없어요. 이 돌 같은 것도 같이 넣어줄게요. 짠! 이렇게 비었는데 이건 원하수 액괴인데 뭔가 많아서 양이 뭔가 너무 아껴가지고 이건 못 섞겠더라고요. 이건 그냥 둘게요. 자, 이제 이거를 다 섞어봅시다. 아, 진짜. 와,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와, 진짜 거대 액괴다. 너무 대왕인데? 이거 통에 다 들어갈까 말까? 다 섞어주고 올게요. 여러분, 이렇게 다 섞어주고 왔거든요? 진짜 대왕입니다. 카메라를 먼저 거의 다 덮었는데요. 이거 진짜 대왕입니다. 제가 한번 몸무게를 재봤는데요. 얼만큼 나가는 줄 아세요? 진짜 많이 나가요. 20 몇 킬로가 나간답니다. 이거 진짜 너무 대왕입니다. 내 손도 다 가려지는 것 보소, 이 액괴 때문에. 이게 정작 20kg라면, 20kg가 넘는다면 이게 액괴입니까? 화면을 다 뒤집어 놨구만. 이게 8 액괴. 아, 이게 정작 20kg 넘는다니 너무 신기합니다.
거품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와, 카메라 다 뒤집었다, 완전. 진짜 리얼하다. 또 어떻게 이렇게. 그럼, 안녕.